가 들어오다 꺼지고 들어오다 꺼지고 그런다고요?
예. 예.
푸드드득 꺼지고 푸드드득 꺼지고 그런다는.
아니요, 그냥 확 꺼져버려요.
아, 푸드득 꺼지는 것도 아니고 확 꺼져버린다?
예.
언제부터 그런 증상이 있어요?
방금, 응.
오늘 방금이요?
예.
몇 번 테스트 해보신 거죠?
예, 예. 두세 번 해봤어요.
혹시 컴퓨터 안에 뭐 부품 손댄 거 있으면 이야기하세요.
하나도 안 됐어요.
안 됐죠?
저는.
예.
저는, 네.
전기는 일단 들어온다가 꺼져버리네?
네, 예, 예, 예. 전기는 들어와요. 아, 위에, 옆에 소리 들리고 꺼져버렸잖아요.
아니야, 안 꺼졌어요. 켜지는 중이에요 지금.
바꿔야 되는데.
아, 이거 안 돌아가네. 여기 잠깐만 들어와 보세요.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그러니까.
여기 보면은 이렇게 팬들이 이거는 돌아가잖아요.
예. 예, 예.
여긴 지금 팬이 전혀 안 돌아가죠.
예, 예.
손으로 한번 돌려보세요. 살짝 살짝 다른 건 안 건드리게. 뻑뻑하게 굳었죠.
예.
냉각이 안 되는 거야, 팬이.
예.
그러니까 이게 돌아가면서 안에 컨덴서하고가 되게 뜨거워지거든요.
예. 예.
냉각을 시켜야 되는데 냉각이 안 되니까 지가 저절로 꺼져버리는 거지.
그러니까.
지금은 제가 지금 억지로 팬이 이거 굳은 지가 오래됐는데 돌려보세요.
아닌데요? 계속 돌아갔는데? 아, 돌아간 건 계속 돌아갔었어요.
그러니까 이 팬이 안 돌아간 지가 오래됐다고 완전히 뻑뻑하게 굳어버렸잖아.
그래요?
지금 안 돌아가잖아, 튕겨도.
예, 예, 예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거 파워 교체, 이거 그냥 뭐 볼 거 없이 파워 교체할게요. 이거는 그냥 파워 갈아.
그, 얼마예요?
잠깐만요. 파워가 우리가 한 5가지가 있거든요.
예.
그 중에서 이제 고르셔야 되는데 잠깐만요. 그래픽카드가 꽤 좋은 거예요.
예, 그래요.
여기 보면은 이게 약간 애매한 게 이게 그래픽카드가 이게 6핀 파워거든요.
예,
6핀 파워가 요새는 보통 안 달려 있거나 많이 달려 있어서 하나가 있는데 이 두 개가 달려 있잖아요.
예, 예,
좋은 놈이에요. 뭐 안에 사양을 안 보더라도 보조 전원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는 거는 사양이 좀 좋은 놈이에요.
예,
그래서 좀 파워를 지금 달려 있던 것도 완전 싸구려는 아니에요.
예, 예.
너무 싸구려를 달면 안 될 것 같기는 해요.
좀 좋은 걸로 쓰기는 했어요.
그래야 될 것 같은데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어떻게 팬이 굳었길래, 이게 파워팬 같은 경우에 돌아가는 거는 우리가 사실 뜯어보지 않으면은 확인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스티커 밑에 나사가 있을 것 같네. 이게 파워팬이 냉각팬이 안 돌아가는 상태에서 계속 작동을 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. 실제로 뿡 하면서 터져버릴 수도 있습니다. 여기도 뜯어내야 될 것 같은 모양이네요. 보자. 그리고 여기에 틈 사이를 조금 벌려줘야 되겠죠? 요렇게 이쪽을 비틀어 보겠습니다.
그리고 먼지가 이렇게 끼어 가지고 탁 쳐도 전혀 안 돌아가잖아, 그죠? 완전히 굳어버린 거예요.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돌아, 핑핑핑 돌아가야 되는데, 예, 우리 그 집의 컴퓨터도 만약 이렇게 돼 있다면은 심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씩 열어 가지고 파워팬이 제대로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도록 하세요. 안에 여기가 굉장히 뜨거워져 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. 어쨌든 요거는 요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.